이제 삼 라운드 이제 일 국 오더는 이제 최정 선수랑 박상진 선수가 만나는데요. 어, 이제 두 선수 모두 사지명이고, 어, 요새 박상진 선수가 좀 페이스가 좋기는 하지만 역시 최정 선수이기 때문에, 어, 만만치 않은 경기가 될 것 같고요. 이 국 같은 경우에는 나현 선수랑 이원영 선수가 만나는데 둘이 좀 친하긴 해요. 그리고 상대 전적도 좀 비슷하고, 하지만 뭐 이원영 선수가 군대 갔다 온 지 얼마 안 됐고 나현 선수가 점점 페이스가 물론 이 패지만 내용적으로 굉장히 괜찮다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번에야말로 올해 첫 승 나현 선수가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삼 국 같은 경우에 이제 각 팀 주장전이고 어떻게 보면 주장전이니까 각 팀의 에이스들이 만난다고 볼 수가 있는데, 일단 상대 전적에서 이영구 선수가 앞서는 게 좀 기분이 좋고, 또 동문 선배이기 때문에 어 이제 이영구 선수가 사실 이 라운드에서 동문 선배한테 졌어요. 그러니까 이제 동문 후배한테 갚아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어, 문민정 선수와 한승주 선수도 이 두 선수 모두 약간 기복이 있는 편인데 지난번에 다 좋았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도 둘 다 좋다면은 역시 경험이 많은 한승주 선수가 유리하지 않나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설현준 선수랑 이제 심재익 선수가 만났어요. 이제 뭐 네임나 랭킹으로는 역시 설현준 선수가 앞섰지만 근래에 심재익 선수가 너무 좋아졌다는 평이어서 이 대결도 굉장히 재밌는 대결이 아마도 오 대 오의 승부가 될 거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. 어, 그리고 이제 이 오더의 키플레이어는 저는 역시 또 최정 선수를 뽑고 싶은데요. 아, 박상진 선수가 워낙 커-, 기세가 좋고 그 일 국에서 만나기 때문에 그 기세를 최정 선수가 꺾어준다면 후반부에 나가는 이제 심재익 선수라든가 한승주 선수가 한결 마음 편하게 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돼서 저는 최정 선수를 키플레이어로 뽑겠습니다.